형, 그래도 회식은 같이 먹어주는 거죠.
그러니까. 아니 회식인데 이러면 분위기 깨지 형. 먹어.
그래도 회식은 같이 먹어주는 거죠.
어떻게 너무 꼬신다. 아, 괴로워.
유혹하지 마.
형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아. 기분 좋게 먹는 맥주 남죠.
에이, 형. 동생이 한 잔 줘, 그럼 먹어.
그러니까.
나 옛날에 구라 형이랑 만났을 때도 회에도 사이다 먹었어.
그 맞아, 회하고 사이다 먹었더라.
아휴.
살 빼고 싶으면 형 나한테 물어봐요. 저 두 달 동안 30kg 뺐었어요.
영훈이 옛날에 살 엄청 많이 쪘었어.
살이 90kg까지 쪘었어가지고 하루에 고구마 반 개 먹었어. 그리고 운동해.
형 안 보이게.
야, 그건 너니까 가능한 거야.
두 달이면 돼요. 그냥 확 빠져.
내가 2주 전에 디톡스 다이어트 하느라 3일 동안 그 물에다가 그 가루만 타서 먹었거든.
왜? 너도 살쪘어?
왜냐면 내가 형님들이랑 아는 형님만 하니까 내가 외모 관리에 너무 신경을 안 쓴 거야. 왜냐면 얼굴이 망가져도 내가 제일 잘생기니까 경훈이랑. 얼굴이 망가져도 내가 제일 잘생기니까 경훈이랑. 이 정도면
자기 자랑하네. 자부심.
네, 오랜만에 이제
얼굴이 망가져도.
야, 너 은근히 이거 되게 기분 나쁜 말이야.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어서 그렇지.
야, 난 네가 기분 나쁜 게 신기해. 기분 나빠 당연한 얘기인데.
그래, 영철이 오빠가 기분 나빠하면 안 되지.
아니 근데 그 시안을 보내주잖아요. 찍을 때 그거 뭐 보내줬어요? 무슨 사진?
시안이 이제 뭐냐면 내가 이제 갖고 있는 이템들이 있어. 내 퍼, 선글라스, 뭐 신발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뺏기는 거야. 다 뺏기는 거야. 다 뺏기는 거야.
아 진짜?
광고에서도.
근데 이제 마지막으로
팬티는 못 뺏긴다.
이것만 내가 못 준다.
아, 너무 재밌다.
좋다.
다 포기해도.
속옷 광고인데 컨셉이 다 그런 거야.
그런 건데 거기에서 이제 다 뺏길 때 위에 이제 옷이 뺏기는 거니까.
아, 진짜 장훈이 형. 부탁 하나만 할게. 저 미웃에 가면 동엽이 형한테 좀 전해줘. 동엽이 형한테 좀 전해줘.
응.
원래 주인한테 돌려달라.
대리운전.
뭐 무슨 대리운전이 뭔데?
그거 형이 하던 건데.
앞뒤
같은 거. 그거 진짜.
원래 주인한테 돌려주세요.
이놈아 누가 사고치래 이놈아.